안녕하세요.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집에서 나올 때는 주변이 어둑어둑했었는데요. 한 20분 이상 걸으니까 이제 환해졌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마 몇 시인가 볼까요? 6시 19분, 6시 20분 정도 됐네요. 자, 오늘은 어떤 세상이 펼쳐져서 또 시작을 할까 한번 볼까요? 가을이 묻어나는 환경입니다. 이렇게 아직 해가 안 떠올랐어요. 자, 실제로 보는 풍경은 훨씬 운치 있는데요. 화면으로는 다 담아낼 수가 없네요. 저기 갈대가 혹시 보이시나요? <laughs> 네, 화면에는 잘 표현이 되지 않고 있네요. 아쉽지만. 이 시간에는 등산객들이 별로 안 보이네요. 다들 아침을 먹고 나오나 봐요. 자, 한번 이 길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맨발이 아니고요. 운동화를 신고 갑니다. 왜냐면은 <laughs> 며칠 전에 밤송이 가시가 완전히 푹 들어가 가지고요. 발 가장자리가 이렇게 부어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좀 상처가 나아지면 그때 맨발로 걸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가을을 상징하는 이게 뭐죠? 이게 갈대 아닌가요? 가을 풀벌레 소리. 그리고 살풋 나뭇잎들마다 이제 가을이 이렇게 내려앉았습니다.
제법 날이 추워요. 긴 옷을 입고 나왔는데도 살짝 한기가 느껴집니다. 저는 아무리 많이 씩씩하게 걸어도 땀이 잘 안 나는 체질이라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앵간히 힘들게 등반하지 않으면은 몸에서 잘 땀이 안 나요. 그게 아마 소음인 체질이라 그런 것 같아요. 보통 태음인 체질들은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laughs> 땀이 워낙에 체질상 잘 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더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되는데요. 그걸 못하고 살았네요. 자, 이 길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암의 속성을 잘 살펴서 이놈을 달래줘야 하는 놈인가 잡아 족쳐야 하는 놈인가를 잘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암은 굉장히 성격이 아주 포악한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이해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아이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성격이 굉장히 아주 난폭한 아이들이 있어요. 물론 그 아이는 뇌 구조적으로 어떤 또 이상이 있어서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데요. 자기 마음에 좀 안 들고 뭔가 제재가 다가오고 그러면은 벽에 머리를 박는 아이들이 있어요. 피투성이가 되어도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까지 성질을 부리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살살살살 달래는 게 방법이에요. 결국은 더 큰 사랑으로 달래야 된다. 그러면은 그 아이가 시간은 걸려도 결국은 제압이 되는 거를 저는 경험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암이 그런 속성을 가진 질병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연치유를 선택을 했던 거고요.
물론 수술을 해서 딱 떼어내고 그 다음에 자연치유를 그야말로 빡시게 해서 확 제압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사람마다 갖고 있는 그 자기 몸속에 넣고 있는 그 암의 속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자연치유를 해야 돼, 표준치료는 안 돼, 그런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네. 간단하게 표준치료가 필요해서 표준치료를 해야 될 경우에는 표준치료를 하고, 그렇지만 정확한 것은 자연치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건강한 사람이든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든 기본적으로 죽을 때까지 하면서 자연 친화적 생활을 하는 게 자연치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생활을 하자라는 거죠. <laughs> 매일 똑같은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우리가 이게 귀에 못이 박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 길의 각도가요, 한 45도는 넘을 것 같고요. 한 50도? 아이고, 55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이 등산을 하면서 한 가지, 일부러 숨을 좀 크게 아랫배로 들여보내면서, 의식적으로 들여보내면서 올라가려고 해요. 그래서 숨을 크게 몰아쉬는 거죠. 물론 숨소리가 크다고 해서 그 공기가 아랫배까지 내려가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그렇게 의식적으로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 써서 그렇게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랫배가 단단해질 만큼 숨을 들여보내고 또 훅 내쉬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도 얌전하게 등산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등산했을 때하고 의식적으로 숨을 아랫배까지 몰아 들여보내는 그런 숨을 일부러 쉬어준 등반하고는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걸 제가 느껴요. 그래서 운동 하나에도 우리가 과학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운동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와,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저 태양의 빛이 반사되는 게 보이시나요? 자, 보통 금빛 찬란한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야, 이렇게 태양빛과 색의 조화가 항상 아름다운 이 색을 표현을 하죠. 우리 깜깜하고 태양 없으면은 그냥 깜깜하잖아요. 색이 표현이 되지 않잖아요. 자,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고지가 머지않았네요. 지금 좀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차가워진 몸에서 열기가 느껴지고, 땀도 좀 촉촉히 납니다. 이 상태가 가장 기분이 좋아요. 너무 힘들지도 않고요. 적당히. 이야, 좋습니다. 다 온 것 같아요. 일단 저기 등산객이 계셔서 좀 카메라를 일단 꺼야 될 것 같아요. 와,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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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꼭대기예요. 자, 시내가 다 보이죠? 좋습니다. 역시 좋습니다. <laughs> 와, 푸른 하늘만 봐도. 자, 태양은 저쪽이 동쪽인가 봐요. 저렇게 해가 떠오르고 있고요. 자, 와, 진짜 실제로 보면 정말로 멋있는데요. 이게 화면에 정확하게 안 잡혀서 아쉬워요. 저 밑에 산들이 있고요. 그 산 사이로 흐르는 저 안개들인가 봐요. 아, 이걸 어떻게 정말 카메라만 좋으면 정말 멋지게 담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사실 예전부터 사진을 하고 싶었는데 형편이 안 돼서 못했거든요. 맨날 <laughs> 야, 이게 사진에 잘 잡힐까 싶습니다. 와. 자, 오늘 태양이 또 저에게 약속을 합니다. 그럼에도 감사한 지윤아, 감사한 마음을 놓지 말고 매 순간순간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그에 합당한 보답을 하리라 라고, 네, 저 태양빛을 통해서 저에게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아, 해가 뜨니까 굉장히 따사롭네요. 아침에 나올 때는 살짝 추웠거든요. 그래서 장갑이 필요한가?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기우였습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일찍 집에서 나왔거든요. 보통은 한 7시 반쯤에서 집에서 나오는데요. 오늘은 6시에 나왔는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아, 6시 못 돼서 나왔구나. 예. 자, 아우, 시원해요. 바람도 불어주고요. 여기, 아, 너무 좋구나. 평일에는 의외로 사람이 없네요, 여기. 아, 제가 주말에 일요일이나 토요일에는 와보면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가지고 그랬는데, 아, 오늘 너무 좋아요. 한적하고요. 그야말로 힐링이 확실하게 되는데요. 저렇게 수많은 아파트 안에는 또 그 안에 사람들이 서너 명 이상이 모여서 살고 있겠고, 그런 많은 인구들 가운데 저는 그냥 한 사람일 뿐이고, 그런 많은 인구와 저런 수많은 건물들, 또 보여지는 모든 이 자연을 품고 있는 이 뭐 산이나 저 들판이나 하늘이나 이 자체를 다 품고 있는 이 자연이라고 하는 이 존재에 대해서 참 난 얼마나 작은 사람인가, 그런 걸 느낄 때마다 그래, 겸손하게 살아야지 라고 해요. 그런데도 그게 참 쉽사리 쉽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불뚝불뚝 막 올라오잖아요. 지잘났다고. 네. 늘 커다란 자연 앞에 겸손해야 하는 교훈을 얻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내 안에도 또 그런 자연의 힘이 숨어 있다는, 또 어찌 보면 물리적으로는 굉장히 작은 몸이지만 그 안에 모든 시스템은 자연의 시스템을 갖고 있다. 그래서 나 또한 결코 그저 하찮은 존재는 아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존귀하고요. 또 나만 존귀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같이 존귀하기 때문에 서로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는 거죠. 네. 자, 누군가가 올라오신 것 같아요. 자, 이만 영상을 끄고 저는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나가다가 신기한 이거 버섯 아닌가요? 이거 너무 신기한 버섯이에요. 와, 정말로 신기한데요? 이거 뭐죠? 어머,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거 너무 신기해요. <laughs> 와, 저 이렇게 생긴 버섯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 와, 이렇게 생겼네요. 제 손이 지금 이만하고요. 얘는 이렇게 커요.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버섯이 뭔지, 정체가 뭔지 <laughs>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려요. 아, 예쁘죠? 아, 이제 해가 떠올라서요. 자, 저 혹시 하늘에 보이시나요? 저 태양에 <laughs> 잘 안 잡힌다, 그죠? <laughs> 자, 이렇게 날이 밝았습니다. 네.
저는 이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철봉에서 운동을 한 10분 정도 했나요? 가슴을 쫙 펴주는 운동을 했고요. 목을 풀어줬고요. 주로 가슴과 겨드랑이 쪽을 쭉쭉 늘려주는 운동을 했어요. 그리고 매달리기를 통해서 그 팔 근육을 좀 강화를 시키죠. 네. 그때 전에는 팔 근육이 흐물흐물했었거든요. <laughs> 정말 흐물흐물했었어요. 천 조각처럼, 옷감 조각처럼 흐물흐물했었는데 지금은 약간 단단해졌습니다. <laughs> 자, 예뻐요. 역시 하늘과 초록색과 네, 이런 색의 조화가 참 사람을 힐링을 시키는 것 같아요. 역시 고마운 존재예요, 자연은. 네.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까 올라갈 때의 배경 똑같은데요. 햇살이 이렇게 태양이 떴을 때하고 태양이 뜨지 않았을 때하고 이렇게 달라요. 자, 저 위에 햇볕 부서지어 내려오지요. 이렇게 또 다른 느낌이에요. <laughs> 이렇게 햇살이 부서지는 거 보면 저는 그렇게 감동적일 수가 없어요, 매번. 일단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처음에 암 진단 받고 나면은, 아, 내가 이런 풍경을 내년 이맘때는 두 번 다시 못 보리라, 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작년 6월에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6, 7, 8, 9 그때도 가을을 거쳤잖아요. 지금 똑같은 시기를 거쳤단 말이에요. 그때도 똑같은 풍경이었는데요. 그때는 마음 한켠에, 아, 내가 이제 두 번은 이런 풍경을 맞이할 수 없을지도 몰라 라고 <laughs> 완전히 그 마음을 먹고, 운동을 했지요. 물론 그때도 훨씬 감동적이었지만 그때는 마음이 한켠이 굉장히 무거웠어요. 그리고 슬픔으로 그 감동의 그 가장 밑바닥은 강한 슬픔이 그 콘크리트처럼 딱 그렇게 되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슬픔 위에 감동 뭐 그런 거였죠. 네. 자, 그런데 지금은 그런 슬픔을 다 저버렸습니다. 아니, 저절로 그냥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제가 다람쥐 같아요. 근데 애기 다람쥐거든요. 아마 도망을 가겠죠? 자, 어딨냐면요. 보이시나요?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애기야. 완전히 애기예요. 근데 도망가네요. 아이, 예쁜데. <laughs> 너 예쁘게 찍어주려고 했는데. 와, 저기도 다람쥐가 또 도망가고 있어요. 먹을 게 필요했나 보다. 아, 그렇구나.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어제 주운 밤을 가지고 와서 여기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참. 아, 완전 애기예요. 아, 화면으로는 안 보이거든요. <laughs> 아이, 참. 다음에는 지난번에 어제 주운 밤을 좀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되겠네요. 네.